오늘 설교 제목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보기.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보기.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무심코 핸드폰을 열어서 밤새 눌린 좋아요 숫자를 확인하지는 않습니까? 우리 시대는 좋아요에 중독된 시대 같습니다. SNS에 올린 사진 한 장, 글 한 줄에 사람들이 누른 좋아요 숫자에 우리의 가치를 걸고 있습니다. 좋아요가 많으면 괜히 내가 뭐 잘난 사람 같고 특별한 사람 같고요. 반대로 좋아요가 없으면 갑자기 초라하게 생각이 됩니다. 학생은 좋은 성적표에 목숨을 걸고요. 직장인은 좋은 실적에 자신의 가치를 매깁니다. 결국 우리는 사람이 좋다는 평가에 흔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좋음을 제시합니다. 창세기 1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주된 언어가 좋았더라 인 것을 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몇 번 나올까요? 몇 번 나올까요? 7번 나옵니다. 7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맨 마지막 7번째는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십니다. 세상이 좋아요 버튼을 만들기 수천 년 전에 하나님은 이미 당신의 좋았더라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빛을 보시고 좋았더라. 하늘의 궁창을 보시고 좋았더라. 나무를 보시고 열매를 보시고 동물을 보시고 좋았더라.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인간과 그 모든 피조물을 다 만드신 후에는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씀은 단순한 감탄사가 아닙니다. 진정한 좋음의 기준이 무엇이냐? 사람의 눈으로 보는 그 평가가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즉 하나님의 시선에 있다는 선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 인생을 볼 때 뭐라 하실까요? 하나님 우리 가정을 보면 좋다 하실까요? 아니면 아쉽다, 안타깝다면서 고개를 저으실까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보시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 예배를 보시면서 하나님의 그 얼굴은 어떤 표정일까요? 하나님 우리의 인생과 가정과 교회를 보시고 뭐라고 평가하실까요? 우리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는 시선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냐인 것입니다.
세상은 남들이 보기에 좋다를 성공으로 말하지만 성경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가 진짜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인생이 되고 좋은 가정이 되고 좋은 남편, 좋은 아내, 좋은 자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런 직장이 되고 좋은 사회인이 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그런 신앙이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들의 시선보다도 하나님의 시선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시선을 늘 의식해야 돼요. 사람의 칭찬보다도 하나님이 좋다는 선언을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진짜 좋은 인생, 가정, 좋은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성공이에요. 그것이 성공이에요. 오늘 우리는 우리 시선을 바꿔야 돼요. 사람의 눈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바꾸고 세상의 좋아요에서 하나님의 좋다로 바꿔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인생은 근본적으로 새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보시고 좋다고 하시는지, 그런데 우리 인간은 무엇을 보고 좋다 하는지, 그렇다면 우리의 눈은 어떻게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회복될 수 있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고 좋다 좋다 하실까요? 첫째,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결과가 아니라 방향을 보신다. 왜 우리는 만족이 없고 왜 지치고 피곤한 인생을 살아갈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것은 완성주의, 완벽주의, 결과주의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 끝내야 비로소 마음을 놓습니다. 성적표가 나와야 비로소 안심합니다. 프로젝트가 끝나야 겨우 마음이 놓이고, 보고서가 통과돼야지, 계약이 체결돼야지, 통장에 월급이 찍혀야 그제야 좋다고 미소 짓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의 작은 진전, 작은 걸음에 기뻐하지 못하고 늘 노심초사하면서 아직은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멀었어 를 하면서 스스로를 올가맵니다. 이게 바로 우리를 지치게 만드는 완성주의, 완벽주의, 결과주의의 덫입니다. 우리는 완벽해야 직성이 풀려요. 보고서에 오타 하나만 있어도, 발표에서 말이 조금만 꼬여도 망했어 망했어, 집에 돌아와서 침대에서 이불 킥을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흠잡을까 봐 전전긍긍하면서 스스로를 몰아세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과가 없으면 무가치하다고 생각합니다. 몇 점이야? 몇 등 했어? 실적은? 매출은?
늘 이것을 묻습니다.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과만 따집니다. 결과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때요? 오늘의 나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합니다. 지금의 나를 미워합니다. 아직 열매 맺지 못한 나, 아직 부족한 나, 아직 덜 된 나를 보면서 나는 안 돼, 나는 멀었어라면서 스스로를 낙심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땀, 오늘의 수고, 오늘의 노력, 수고했잖아요. 잘했잖아요. 오늘의 친절, 배려, 오늘의 사랑 귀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좋게 보지 못하고 내일만 바라보다가 결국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이 좋은 오늘의 행복, 오늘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떠하실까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와 전혀 다르셔요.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시고 빛이 있으니 뭐라 하셔요? 좋다 하셔요. 지금 세상에는 빛만 있어요. 땅도 없고 바다도 없고 사람도 없어요. 그냥 빛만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빛을 보시고 좋다 하십니다. 둘째 날은요, 하늘만 만드셨는데 그 하늘을 보시고 좋다. 아직 하늘에 태양도 없고요, 달도 없고요, 별도 없어요. 그냥 텅 빈 하늘이에요. 근데 그 하늘만 보시고도 좋다 하십니다. 셋째 날은요, 바다와 땅이 겨우 갈라지기만 했는데 하나님은 좋다. 아직 바다에 물고기도 없고 땅에 식물도 동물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장차 물고기가 헤엄치고 동물들이 뛰어다닐 그 바다와 땅을 만드시고 그것을 보시고 좋다고 하십니다. 우리 같으면 아직 덜 됐잖아, 아직 부족하잖아, 아직 멀었잖아, 아직 할 일이 더 있잖아. 샴페인을 먼저 터뜨리지 말하면서 나 자신을 채찍질하고 다른 사람을 푸시하고 몰아세울 거예요. 우리는 결과가 나와야 좋다 하고 완성이 되어야 좋다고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은 다 되지 않았지만, 아직은 미완성이지만 그것이 바른 계획과 바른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기에 그 과정 과정을 좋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미완성의 현재를 실패로 보지 않습니다. 올바른 방향을 향해 가고 있는 그 순간순간 과정 과정을 귀하게 보시고 좋다고 하십니다. 아멘. 우리 아기들이 걸음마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어나서 맨날 누워있다가 이게 자기 힘으로 몸을 뒤집었어요. 그리고 배밀이라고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난리 나죠, 난리 나죠. 그냥 얘가 막 배밀이를 한다고, 얘가 배밀이를 한다고 좋아서 얼마나 기뻐요. 근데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한 걸음 뛰었어요. 한 걸음 뛰었어요. 그 한 걸음 뛰었는데 엄마한테 아빠한테 막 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때요? 좋아 죽죠. 그냥 세상에 별일 난 것처럼 그냥 좋아 죽고 전화해서 엄마 아빠 막 부모님한테 막 보고하고 자랑하고 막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고작 배밀이 하다가 일어난 거예요. 뛰어 달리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그냥 한 걸음 엉거주춤하면서 내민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얼마나 좋아하고 얼마나 기뻐합니까? 또 잘했다고 막 자랑하고 이뻐 죽습니다. 근데 일어나 걷던 아기가 비틀거리다가 넘어졌어요. 넘어졌다고 혼내요? 혼내요? 반응이 없어요. 혼내요? 꾸짖어요? 야, 너는 왜 똑바로 못 걸어? 왜 넘어졌어? 혼내요? 야, 세상이 얼마나 저기한데, 험한 세상인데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막 꾸지 보채요? 아니요. 그냥 일어나기만 해도 막 대단하고요. 넘어져도 막 괜찮고요. 넘어졌는데 다시 일어나면은요, 그냥 얼마나 우리가 기뻐하고 박수치며 좋아합니까? 완벽하게 빨리 걷지 못했어도 그 걸음 자체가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 걸음 자체가 좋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첫걸음인데, 우리의 서투른 순종인데, 아직은 불완전한 믿음이지만 하나님은 그걸 보십니다. 그걸 보시고 기뻐하시고 좋다고 하십니다. 지금 내 인생이 아직 완성되지 않아서 아직은 초라해 보이고 많이 부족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결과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은 부족해도 아멘, 아직 모자라도 아멘, 넘어지고 실패할지라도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조금씩 걷고 그 믿음의 방향, 순종의 방향을 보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good 엄지척 하시면서 좋다고 하십니다. 고은 시인의 그 꽃이라는 시가 있죠. 노벨 문학상 후보에도 올랐던 짧은 시입니다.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끝입니다. 두 줄짜리입니다. 여러분, 이 시가 우리에게 던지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빨리 올라가는 것만이 장땡이 아닙니다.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내려오는 그 과정 속에서 피어있는 하나님의 꽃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시선은 완벽한 결과, 그 성과만이 아니고 그 과정을 귀하게 보시기에 그 방향이 하나님께만 맞춰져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좋다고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완벽주의, 결과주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눈으로 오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가, 오늘의 사랑이, 오늘의 헌신이, 오늘의 순종이 아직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눈도 하나님처럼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 인간은 무엇을 보고 좋다고 할까요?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좋음일까요? 둘째, 따라합니다. 인간은 자기 눈에 좋은 것을 줬다가 <clears throat> 멸망한다. <clears throat> 여러분, 창조의 시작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로 시작했다면 타락의 시작은 사람이 보기에 좋았더라 인 것을 아십니까? 창세기 3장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하와는 하나님의 금하신 선악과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눈에는 그것이 너무나도 좋게 보였습니다. 먹으면 맛있을 것 같고 보기만 해도 막 탐스럽고 정말 막 지혜롭게 할 만큼 너무너무 좋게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먹지 말라 금하셨는데 하와의 눈에는 먹어야만 할 것처럼 좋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따먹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류의 첫 번째 죄였습니다. 여러분, 죄의 본질은 뭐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간단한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이 싫다 하는 것을 나는 좋다고 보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이 좋다 하는 것을 나는 대수롭지 않게 하찮게 보는 것입니다. 죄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죄는 시선의 전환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서 내가 보기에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죄는 시선의 뒤틀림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걸 나는 좋지 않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걸 나는 good, 좋게 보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인간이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죄입니다. 여러분, 내 눈에 보기에 좋아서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은 어떻게 되었죠? 잘 됐죠? 아니요. 하나였던 부부가 서로 탓하면서 갈라서게 됩니다. 형제는 피 흘리고 살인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온갖 죄와 폭력으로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면서 수많은 선악과를 만나요.
돈이 좋아 보여서 쫓아갔더니 통장은 채워졌는데 가족들과 대화는 단절되었고 관계는 깨져버렸습니다. 자녀들에게 좋은 교육 시키겠다고 학원에 내몰았는데 학벌은 높아졌어요. 그런데 신앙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우리 자녀가 하나님 없이 살고 있습니다. 성공이 좋아 보여 달려갔더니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정작 영혼은 공허해졌습니다. 사람들의 좋아요를 받기 위해서 영혼까지 털었더니 인기는 얻었지만 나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좋아 보여서 잡았더니 잡고 보니까 그것이 내 인생을 잡아 먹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한 인생의 비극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중에 300여 년의 사사시대가 있죠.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시대예요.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 하나님 왕 삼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행해야 되는데 자기가 왕이라고 하면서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했던 사사시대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잘 되었습니까? 형통입니까? 번성입니까? 천만에요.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역사 중에 최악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암흑의 시대, 재앙의 시대, 전쟁이 끊이지 않는 시대, 도덕적으로 완전 무너지고 타락의 바닥을 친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사사시대 이런 비극이 가난해서입니까? 아니요. 군사력이 약해서입니까? 아니요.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왕 되어야 되는데 내가 왕이 되어서 내 소견에 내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한 그 결과인 것입니다. 잠언 14장 12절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한 번 더 읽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한 번 더 읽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여러분, 지금 내가 좋다고 보는 것이 진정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은 것인가? 아니면 그것이 나를 사망의 길로 끌고 가는 가짜 좋음인가? 이것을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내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쫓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쫓을 것인가? 이 물음, 이 고민, 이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너무 오래 내 눈을 의지하고 내 눈을 믿고 살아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눈을 바꿔야 할 것입니다.
내 눈 말고 하나님의 눈으로 바꿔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좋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좋음으로, 죽음의 길 말고 생명의 길로 바꿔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 그 눈, 그 삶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우리가 예수의 눈으로 세상을 다시 보고 우리가 사는 가정과 교회와 일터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셋째, 따라합니다. 이제는 예수의 눈으로 다시 보고 세상을 좋게 만들라. 아멘. 여러분, 창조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로 시작이 되었다면 타락은 사람이 보기에 좋았더라로 죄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차이가 역사를 바꿔놓은 것입니다. 그럼 끝입니까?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것은 세상 눈에 철저한 패배, 완전한 패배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게 보십니다. 구원의 승리로 보십니다. 부활의 아침에 제자들조차도 다 끝났다고 보았지만 하나님은 새 창조의 시작으로 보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로 믿을 때에 죄에서 구원함을 얻게 되고, 아멘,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회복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놀라운 반전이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을 때에 우리의 눈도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죄로 오염된 세상 눈이 아니고 예수 안에서 다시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그 시선으로 우리가 사는 세상을 좋게 만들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만들어야 할 좋음은 뭐 거창한 거 대단한 거 아니에요. 첫째, 가정에서 부족한 것, 안 되는 것만 보고 불평을 쏟아놓지 마세요. 우리는 부족을 보기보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보고, 아멘. 불평을 쏟기보다 사랑을 쏟으며, 아멘. 우리의 가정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으로 세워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 학교에서 일터에서 경쟁에 지쳐 서로 비난하고 깎아내리지 마십시오. 예수 안에서 정직과 성실의 씨앗을 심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세상으로 자라도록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셋째, 교회와 사회에서 누가 나를 알아주나가 아니고 이 공동체가 하나님 눈에 좋게 보이려면 내가 뭘 해야 하나를 묻고 먼저 헌신하십시오. 그 순간 우리의 작은 미소 하나, 작은 섬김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 하나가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새롭게 일구어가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세요. 세상은 결과만 보고 평가하는데 하나님은 한 과정 한 과정 나아가는 방향을 보십니다. 우리 인간은 내 눈에 보기에 좋아 보여도 하나님 눈에는 그것이 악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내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 안에서 회복된 하나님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다시 보고 세상을 새롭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세상이 오염된 눈으로 세상을 보지 마십시오. 예수 십자가, 예수 보혈, 예수 부활의 생명의 눈을 가지고 주 안에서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다시 보고 세상을 좋게 만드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다 될 수 있기를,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